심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최근 심텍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특히나 오늘 주식시장이 급락이 나오고 반도체주도 급락을 하고 있지만 오히려 상승 흐름이 나와서 굉장히 수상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에 심텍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최근에 심텍이 주가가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뭐 많이 올라온 것 같지만은 어, 요런 식으로 보면은 뭐 그렇게까지 또 많이 올라온 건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요때 당시에도 주가가 많이 빠진 거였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은 오, 뭐 거의 육만 원대였던 주가가 최근에 만 원대까지 빠질 정도로 소외를 많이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주가가 이슈를 받고 오를 때 더 강한 흐름을 보여주는데, 자, 이때 당시 씨엑스엘, 소캠 뭐 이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특히 소캠 같은 경우에는 이 엔비디아가 아, 이제 어, 이제 그 차세대 반도체에서 어, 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슈를 크게 받았는데, 근데 요새 이제 반도체주나 시장이 약하니까는 쭉 빠졌어요. 예, 그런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 특히 엔비디아도 급락 나오고 반도체주가 엄청나게 빠졌는데 이 종목은 오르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는 어, 이게 이슈가 생각보다 좀 크고 어, 이 심텍이 그거와 관련해서 찐 수혜 가능성이 높겠구나라고 우리가 아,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야 어, 왜 올라갑니까? 특히 오늘 칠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나왔어요. 상당히 좋은 모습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에, 향후 그 뭐 씨엑스엘이라던가 소캠이라던가 이 반도체 쪽에 에, 주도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높아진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이야 움직임이 별로 없지만은 어, 이게 이제 시장이 올라서거나 혹은 반도체주가 반등이 크게 나온다 그러면은 이 심텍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은 상황이다. 자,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보유자분들은 뭐 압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반도체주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없는 분들 입장에서는 뭐 그래도 여전히 저점 대비해서 이제 많이 올라온 종목인데, 예, 사실 이게 뭐, 어, 조정을 많이 주지 않는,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조정의 마지노선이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 정도 영역이면 이제 싸게 살 수 있는데, 이때 한번 급등 나오고 오늘도 급등 나왔기 때문에 자, 요 구간이 다시 올지는 미지수입니다. 예, 그래서 뭐 최대한 어찌됐든 최대한 좀 저렴하게 사신다라면은 어, 다음에 반도체주 랠리 때, 예, 또 큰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심텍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심텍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